장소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통화는 가져가 주어에.
어, 햇빛 때문에. 도착!
도착했어요. 갑니다. 인천에 가요.
어, 왜 승질났어?
<laughs> 저 입구에서
딱새우 파스타지?
그래, 딱새우를 먹어야겠지?
로제?
로제도 있어. 로제로 먹자.
로제로 먹을까? 그래.
느이게.
응. 얘 터트려야 되지? 터트려줘. 고기 맛있다.
맛있지? 안 질기지 생각보다.
음, 벨 같은 게 없으니까. 예, 매너했지 나는.
매콤해.
목욕탕 같아.
짠. 우무, 우무.
어머, 어머.
우무. 짠. 먹어보자.
신기하네, 이렇게 없다고?
어, 귀여워. 여기도 우유 있어.
먹고 있어.
헉, 대박.
음.
쩔어, 쩔어, 쩔어.
어?
대박.
맛있어.
맛있어? 음!
처음에는 뭐야 이건데
오빠. 일본에서 먹던 그 맛이야.
진짜 맛있다 근데. 그치?
음!
진짜 먹고 있어봐.
맛있지?
응. <clears throat>
응. 이거 엄청 진하고 맛있을 것 같아.
음.
어때?
너무 진해.
진짜?
음. 너무 진해서 쓸 지경이야.
음, 음.
그치?
그, 아이스크림. 엄청 찍, 진한, 그지?
음, 뭔지 알아. 음.
우와!
귀여워.
귀여워.
되게 귀엽네.
가자.
채린이. 어, 이름 알아들었어, 채린이.
대박. 우와! 우와!
쩔어. <laughs>
대박.
채린아, 어때?
대박.
맛있음?
신겠어. 어, 대박. 쩔어. 어?
예쁘게 나오지?
배고프지? 먹어. 맛있어?
싫었으면 별로야.
응. 그러게. 쩔어. 내가 것 같다. 그지? 음. 리액션 해줘.
응?
리액션. 존나 튀기네. 그지? 이거 맛있대. 이게 뭐지? 버터크럼?
응. 응?
맛있어?
응. 이건 잘 맛있어. 그래, 소라부터.
써라. 뭐 봐라. 뭐 같아.
무서워. 처음에 맞아, 무서워.
음, 맛있다. 맛있어. 짱.
나도 있어.
이거 얼굴 가리면 얘한테 찍힌다? 대박. 그지? 귀엽지?
야, 뭐 너무 진해.
간만에 먹네. 음. 고등어 한입 싸자.
응.
김. 김에 먹는 거 아니에요?
일단 한잔 따라.
맞아. 아, 술 단데 위험한데? 세 병밖에 없어.
그러게.
그지?
마늘 넣고.
이거 듬뿍.
그 넣었어.
먹었어? 짠. 음!
괜찮네?
물티슈 줄까? 맛있어.
소스 맛있네.
음.
좀 이렇게.
음. 밀치가 뭐야? 야, 저거 숭어처럼 생긴 거?
이거?
응.
이거 왜 봤어? 음,
뭐뭐 있다 그랬지, 여기?
못 봤어.
응, 나 영상 찍은 거 있어. 음. 뭘까? 음, 고등어, 참돔, 도다리, 밀치.
음,
내가 돌아다닌다?
도다리 하나 먹어볼까? 아, 다른 애 때깔이.
감동적이진 않아?
은미중.
음.
짠짠해. 얘는 이걸 찍어 먹어야 돼.
음. 확실히, 확실히 그 찍어 먹은 게 다른 것 같아. 음. 다른 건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음.
그지?
맛있어.
한 네 병 샀어야 되나 봐.
그치?
음.
응. 그럼 어차피 또 먹으면 되니까. 시간 잘못했네.
닭강도 한입 해야겠다. 나 원래 섞어 먹는 거 좋아하거든.
응?
음.
그렇죠?
음.
근데 확실히 고등어 그때 음. 거기 가갖고 먹었던 때가 진짜 맛있긴 하다.
근데 두 군데 갔잖아.
처음 간대.
아직도 회는 뜬다?
회 뜨는 바다?
아니, 회는 뜬다. 여전히 회는 뜬다?
아무튼 그 이 층에서 먹었던, 그지?
응, 응, 응. 아, 오늘도 회는 뜬다.
어, 맞아.
거기 진짜 맛있었는데, 그지?
그지? 거기가 좀 싱싱했어.
응, 우리가 딱 좋아하는 그런 그거였어, 그지?
음.
두, 두 번째 그 다음 날도 거기서 그거 먹었나? 거기 아. 형제수산?
어, 홍대수산. 홍대수산은 이거.
아, 거기 또 고등어 또 먹었어?
응.
뿔소라랑?
고등어 세 번 먹었어. 몰랐다?
응.
얼마인데 근데 가면은? 근데 여기는
맛있다. 오빠, 고등어 진짜 맛있어.
고등어?
응.
응. 고등어 괜찮아.
그지?
응. 싸 먹으면 맛있어.
그지? 응. 역시 김이야. 거기서는 백김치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가서 먹어야지 확실히 그 고등어. 그래갖고 내가 전문점에서 먹고 싶은 이유가 있어.
맞아.
이 층이 그쪽 간 거 첫날. 그 사람들 막 차 갖고 와가지고 아, 씨발 이거 나도 맞아 맞아 맞아.
이집에서 날씨 스캔. 음, 내일 오후에 잠깐 비 올 수도 있대.
왜죠? 우리가 와 있는데?
아, 내일 모레도.
가고 싶어요? 네? 가고 싶어요? 아, 또 이렇게 또 여유롭게 또 쟁반에 안.
응. 쭈니 막 잘 자던데?
언제?
차에서?
제가요?
응. 엄청 잘 자던데?
아, 근데 아까 진짜 완전 기절한 것 같아, 내가. 너무 피곤했어. 진짜. 그런 날이 있잖아. 가끔씩. 그거 알아? 나 지금 고등어 두 개 집었다.
그게 먹어도 돼. 마늘. 마늘 넣어야 돼.
저건 저기. 어때 나의 친구 연기.
이걸 서울에서 못 먹는 게 너무 슬프다.
고등어?
응. 그지?